안녕하세요, 유기농락커입니다. 오월이지만 이른 더위가 찾아와서 아침 저녁으로 방 안에 있는 화분들에게 분무기로 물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상태가 좋지 않은 화분은 바로 이 보스턴 고사리입니다. 처음에는 같은 고사리끼리 친구하라고 이 마초고사리 옆에 두고 키웠는데요. 너무 큰 마초고사리 옆에서 좀 주눅이 들었는지 점점 잎이 생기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빛이 잘 드는 턴테이블 앞으로 옮겨주었습니다. 그런데 빛과 온도가 너무 강했는지 이렇게 잎이 검게 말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보스턴 고사리가 좋아하는 환경을 찾아보았습니다. 우리 집 화분식물 가꾸기라는 책인데요. 평소에 많이 참고하고 있습니다. 고사리가 속한 양치식물 편을 찾아보았습니다. 고사리는 좀 축축하고 그늘진 환경에서 잘 자란다고 하네요. 고사리의 적정 생육 온도는 십육에서 이십 도라고 하는데 요즘 한낮 다락방의 온도가 이십구 도가 넘어가니까 보스턴 고사리에게는 너무 더운 환경이네요. 그래서 일단 시들고 마른 잎들을 좀 깨끗하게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간접광을 받을 수 있고 더위를 좀 피할 수 있는 집에서 가장 시원한 거실로 위치를 바꾸어 보았습니다. 현관 쪽으로 좀 기다란 창이 있으니까 간접광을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좀 건조하다 싶으면 가끔씩 분무를 해주면서 잘 키워보겠습니다. 아, 참고로 습도가 낮을 경우에는 잎 색깔이 노랗게 변한다고 하니까 잎 상태를 잘 봐야겠어요. 아, 보스턴 고사리 얘기하다가 생각나는 게 보스턴이란 밴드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엘피가 있는데 보시면 보스턴이란 밴드가 있습니다. 이 앨범은 이렇게 보스턴의 Don't Look Back이라는 앨범이에요. 이게 지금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만든 앨범인데, 아, 보스턴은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미국에서 꽤 유명한 밴드였습니다.
같습니다. 예. 아마 요즘에도 활동은 계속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아주 칠십 년대 스타일들이 아주 잘 나와 있어요. 이 머리 하며 <laughs> 앞으로 헤어하며 딱 칠십 년대 후반 그 디스코 유행할 때 그때 딱 느낌의 그런 사진들이에요. 근데 Boston이라는 이름을 지은 계기가 보면 여기 밴드의 리더가 이렇게 톰 슐츠라는 사람인데 이 밴드에서 기타를 치고 있어요. 근데 이분이 MIT 공대 출신이에요. 그래서 MIT가 Boston에 있잖아요. 그래서 단순하게 밴드 이름을 그냥 Boston으로 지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공대 유명한 포항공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로 치면 밴드가 포항? <laughs> 포항이라는 하여튼 그런 이름으로 좀 약간 어떻게 보면 촌스럽긴 한데, 그래서 이름을 이제 Boston이라고 밴드 이름을 지었고요. 이 리더 톰 슐츠라는 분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공대 출신이다 보니까 이 자신만의 사운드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전에 이제 락 앨범들보다 훨씬 더 뛰어난 사운드를 만들기 위해서 본인이 직접 이렇게 장비도 앰프 같은 것도 만들고 여러 기타 이펙터 같은 것도 본인이 직접 만들어서 하다 보니까 나중에 기타 이펙터나 기타 장비를 만드는 회사까지 설립을 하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재밌는 게 No synthesizers used, no computer used. 그래서, 그래서 뭐 컴퓨터나 신디사이저의 그 디지털적인 힘을 빌리지 않고 오직 아날로그적으로 레코딩을 했다. 그거를 좀 굉장히 자랑스러웠나 봐요, 이 당시에는. <laughs> 그래서 그거를 강조한 요 문구가 상당히 인상적이에요. 그리고 또 이 앨범, 이 엘피 재밌는 게 하나가 이 안에 엘피판을 감싸고 있는 이 종이 있잖아요. 이 종이가 도면이에요. 공대 출신답죠. 그래서 이 자켓에 있는 이 기타 모양의 그 유에프오 같은 건데, 이 유에프오를 이 도면으로 만들었, 그린, 그린 거를 이 속지로 썼어요. 이 도면을 보는 것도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 여기는 이 기타 안에 도시가 있어요. 도시 모양의 빌딩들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런 도면을 보는 것도 좀 쏠쏠한 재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보스턴 고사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다 보니까 이 밴드 Boston까지 <laughs> 언급을 하게 되었네요. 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